바울의 서신서들은 많은 서신서들을 크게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눌 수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은 흩어져 있는 초대교인들과 그의 동역자들에게 보내는 서신서에서 첫 부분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바른 이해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그리고 둘째 부분에서는 그 바른 이해에 대한 설명이 끝난 이후에 그 바른 이해를 바탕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무엇을 그들의 삶에서 바꾸어낼 수 있는가에 대한 바른 실천에 대한 것을 설명합니다. 우리 공동체가 묵상하고 있는 로마서도 지난 토요일 새벽에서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의 복음에 대한 바른 이해에 대한 설명이 십일 장을 끝으로 마쳐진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십이 장부터 하나님의 복음을 어떻게 살아낼 것인가에 대한 설명을 살펴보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 본문인 십이 장 말씀의 시작은 그러므로라고 시작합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보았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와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받고 이제는 우리의 능력이 노력이 아닌 성령의 인도하심을 힘입어 이제는 하나님에 의해 이룰 수 있게 그렇게 살게 된 자격과 능력을 우리가 가졌으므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는 우리의 죄를 이길 수 있게 되었으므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함을 이제는 십이 장 말씀에서 살펴볼 수 있을 것임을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를 통해 우리에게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내면의 근본이 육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영으로, 육에 속한 자에서 하나님의 영에 속한 자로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의 행동이 이제는 바뀔 수 있을 수밖에 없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제 십이 장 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옛 습관들을, 우리에게 아직 남아있는 우리의 죄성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를 통해서 우리 삶 속에 있는 우리의 행동들의 판단 기준과 방향을 나의 육의 판단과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는 것으로 바꾸어 살아가게 되고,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면 십이 장 이 절 말씀처럼 우리는 세상의 기준으로부터 자유하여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될 수 있음을 사도 바울은 이제는 복음의 은혜 가운데서 살아가게 되는 성도들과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 때문에 우리는 오늘 본문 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 따라 말씀에서처럼 말, 악을 미워하고 선한 속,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는 말씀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숨쉬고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는 나의 이익 대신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들을 섬길 수 있으며 그들을 먼저 생각할 수 있으며 이 세상과 풍파와 시련 가운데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천국의 소망을 가지게 되기 만들기 때문입니다. 경제적인 이익과 손익을 계산해서는 결코 하나님의 몸된 교회와 또 우리 공동체 속에 속해 있는 다른 지체들을 섬길 이유가 우리에겐 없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섬길 수 있고 베풀 수 있는 이유는 우리 가운데 가진 것이 많고 여유가 있어서도 아닙니다. 세상 속의 삶을 생각해 보십시오. 많이 가진 사람이 그것을 통해 다른 이에게 섬김을 받으려 하고 군림하려는 그 세상의 법칙들을 보십시오. 하지만 우리가 성령의 이끄심 속에 있고 성령에 속해 있는 사람이 된다면 이제는 우리가 그리스도를 본받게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동등 하나님의 본분 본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같은 육체를 입으시고 낮아지신 것처럼 우리의 가짐을 이제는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낮아짐을 통해서 우리의 것을 다른 이에게 줌으로 우리의 것을 포기함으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다른 이를 섬기는 모습을 닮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 가운데 혹 우리의 교회 가운데 다른 이들을 섬기는 도중 가운데 혹 내 마음속에 내가 왜 이들을 섬겨야 하지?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든다면, 내가 왜 다른 이들을 위해, 그들은 나를 위해 기도하지 않는데 내가 왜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하지? 다른 이들은 나를 공경하고 아끼지 않는데 내가 왜 그들을 공경하고 품어야 하지? 의문이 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문제를 우리의 열심을 더 내어서 더 열심히 노력해서 해결하는 것이 아닙니다. 더 엄격하게 나에게 더 strict한 기준을 들이대서 그것을 이루어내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종교개혁 지도자였던 마틴 루터는 수도사 시절 자신 안의 죄성과 유혹을 이뤄내기 위해 자신을 말 그대로 자신의 몸에 채찍질을 하고 또 맨무릎으로 교황청 계단을 오르며 피 흘리고 기도하는 고행을 통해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의에 이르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깨달은 것은 그러한 고행과 그러한 노력으로는 결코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 없다는 것을 그가 깨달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종교개혁을 시작하였을 때 그는 복음의 은혜로만 그 하나님의 의로움에 이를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의 은혜에 기댈 때 그의 삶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살아낼 수 있었다고 전해오는 일화처럼 오늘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나의 생각과 나의 삶의 방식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살아내는 것을 방해한다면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오늘 말씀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가 쳐다봄으로써 다시 한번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살아낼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가 은혜와 십자가의 사랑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성령의 사역을 우리 삶 가운데 담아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에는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고 즐거워하는 이들과 우는 자들과 함께 울며 웃어야 함을 사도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세상적인 생각이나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이룰 수 없습니다. 어떻게 우리를 괴롭하는 자를, 어떻게 우리를 축복하지 않는 자를, 나와 상관없는 이들의 일들로 우리가 그들과 기뻐하고 슬퍼할 수 있습니까? 우리의 힘으로는 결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의 힘으로는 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령께서 누구십니까? 그는 보혜자, 위로자 되십니다. 카운슬러 되십니다. 그렇기에 그의 능력 안에서 우리를 핍박하는 자를 우리가 그를 의지한다면 긍휼하게 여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의지한다면, 의지한다면 우리와 이해관계가 없는 사람들에게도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들과 연합하여 한 지체가 되므로 그들의 삶을 삶에 있는 기쁨과 슬픔을 같이 공유하고 같이 슬퍼하고 같이 즐거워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신앙 공동체 가운데 이러한 성령의 긍휼하게 여기심과 다른 이를 위로하는 것이 드물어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모습 가운데, 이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은 이것이 우리의 세상이, 우리의 문화가 각박해지고 우리 안에 인정이 메말라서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일을 할 수 없는 것은 우리가 성령의 이끄심 받기를 등한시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깨닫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시는 성도님 여러분, 다시 한번 나의 관계 속에, 나의 사역 속에 얼마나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나의 말과 행동 가운데 나는 얼마나 상-, 성령의 사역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 점검하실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고 있는 복음의 은혜를 살아가고 있는 성도의 모습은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입니다. 어떻게 원수를 품고 사랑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인간이 실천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의로우심 그리고 지혜하심을 가지고 있는 성령님을 신뢰하고 그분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릴 때 그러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나의 판단과 그 지식대로, 판단 기준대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다른 일들을 판단해야 되고 그 판단에 맞는 벌과 상을 다른 이들에게 받아내고 주어야만 그것은 올바른 일이고 우리에게 용납되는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판단 기준과 우리의 생각하는 그 자체를, 의의 재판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분께 온전히 맡겨드린다면 어떻습니까?
그때는 우리 앞에 놓여지는, 우리에게 행해지는 불의와 불공평 앞에서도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함으로 그분께 재판하는 것과 그분께 벌 주고 상 주시는 것을 맡김으로 우리는 원수도 사랑하고 그들의 불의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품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우리는 얼마만큼 복음의 은혜에 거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습니까? 만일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의 복음을 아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그의 뜻대로 살아가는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다른 이들의 삶을 섬기고 다른 이들의 삶의 즐거움과 슬픔을 공유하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다른 이를 대하는 그 삶을 살아내는 그 삶이 우리에게는 선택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가운데 성령이 계시기에 그러한 성령을 의탁함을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의무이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임을 기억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의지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